너는 내가 왜 좋냐?
연출님 따라 보고 듣고 생각하고 아, 그 십 년이에요.
뭐가 그렇게 좋냐?
그 사람에 대해선 내가 전문가니까.
그 여자 접으면 안 돼요? 여자는 한 번 돌아서면 다시 안 돌아와.
내일 모레 채권자 집회 있는 거 아시죠?
이혼 서류야.
아, 저도 집에서 지금 개 키우고 있는데.
어머, 그러세요? 종이 뭐예요?
꽃게 키우고 있습니다.
죄송해요. 나중에 다시 뵐게요. 저기.
우리 연출님 어떡하면 좋아요? 개만도 못한 취급을 당하시고.
너 나 미행한 거야?
저랑 하루만 같이 놀아요.
인생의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. 흔적조차 남기지 못하고 사라지는 건 너무 허무하잖아요.
나 다음 달에 영국 간다. 노래가 엉망이지만 한번 들어봐.
너희 서로 싫어하는 건 아니잖아.
여기 이 마음이 회복이 안 돼.
정말 미안해. 이 바보야.
우리는 케미가 좋아. 앙상블.
뭐가 그렇게 좋냐?
그 사람에 대해선 내가 전문가니까.
여자는 한 번 돌아서면 다시 안 돌아와.
이혼 서류야.
너희 서로 싫어하는 건 아니잖아.
여기 이 마음이 회복이 안 돼.
정말 미안해.
우리는 케미가 좋아. 앙상블.